안녕하십니까. 중국 역사에 고찰되는 이야기 열아홉 번째 얘기는 지난편에 이어서 양귀비의 두 번째 얘기로 문을 엽니다. 꽃들마저도 양귀비의 미모를 보고 꽃잎을 접어버렸다고 하는 수화미인. 그러나 희대의 미인이었던 양귀비도 친정 식구들의 권력 암투로 빚어진 에 의해서 목을 메어 자결한 이때 나이가 서른여덟 살, 여성의 절정의 나이였을 때에 생을 마감하게 되었지요. 결국 황제인 현종은 자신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사랑하는 여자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이기적이고 기회주의자였던 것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양귀비의 치마폭에 쌓여서 정사를 제대로 보지 못한 황제로서의 힘이 없다 보니까 사랑하는 여인을 구해주지 못하고 자신의 앞에서 죽어가는 양귀비를 지켜보고 만 것입니다. 피어나가던 나이에 죽음을 맞은 양귀비의 애틋함을 표현한 고사가 있는데, 화무 십일용이요 권불 십년이라. 아름다운 꽃도 열흘 가지 못하는 것이고 아무리 힘을 가진 권력도 십 년은 가지 못한다 라고 하는 이 얘기로 알려져 있는 고사성어입니다. 양귀비는 키가 백육십이 센티미터에 몸무게가 칠십일 킬로그램으로서 글래머였었습니다. 중국 역사 정사에서도 양귀비를 체구가 둥글고 풍만한 미인이라고 해서 자질풍염이라고 하는데, 하여간 양귀비는 가무에도 뛰어났고 군주의 마음을 휘어당기는 매혹의 총명함을 겸비한 여인임에는 틀림이 없었고, 이 또한 특산의 여지라고 하는 과일, 리치라고 하는 과일이죠. 이 과일을 엄청 좋아해서 이천리 밖의 남방에서 공수해서 즐겨 먹었었는데, 양귀비에게 아부하려고 하는 탐관오리들이 이 과일을 진상하느라 정신들이 없었고, 또한 당시에 양귀비의 옷을 만드는 전문 인력만 칠백 명이 넘었으니까 나라가 기울지 않을 리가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양귀비라고 하는 꽃입니다. 꽃 자체가 예뻐서 양귀비로 명명되었지만 마약에 쓰이는 꽃이지요. 마치 마약에 빠지면은 인생을 망치는 것처럼 양귀비에게 빠져서 나라를 피폐시킨 당현종의 모습이 매우 절묘하게 맞아떨어지는, 잘 어울리는 장면이 아닐까 합니다. 양귀비는 목욕을 한 후에 젖은 머리를 말리는 모습이 가장 아름다웠지요.
그래서 당현종은 양귀비의 머리를 말리는 전용 정자를 지어주고 이름을 양발정이라고 하였는데, 이 정자는 지금도 서안시 화청지에 그대로 남아있고요. 이 화청지는 현종과 양귀비가 사랑을 나누던 곳으로서 양귀비 동상도 있습니다. 또한 그 양귀비의 묘는 산시성 서안에서 서쪽 한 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는데, 어느 한 여인이 자신이 못생겨서 시집을 못 간다고 하는 서름에 양귀비 무덤에 쓰러져서 한탄하며 졸다가 잠이 들어서 얼굴에 흙이 묻었었는데, 집에 와서 보니 얼굴이 예뻐졌다고 하는 소문이 온 나라에 퍼지게 되면서 많은 여인들이 이 자체를 양귀비 분이라고 해서 양귀비의 무덤에 있는 흙을 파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묘의 훼손이 많아져서 할 수 없이 무덤을 벽돌로 쌓아두었는데, 이 무덤의 벽돌마저도 떼어가는 바람에 지금은 무덤을 이와 같이 콘크리트로 덮어버려 놓았습니다. 하여간 양귀비는 절세 미인으로 서시, 왕소군, 초선에 이어서 중국의 사 대 미녀의 한 사람으로 꼽히게 됩니다. 당현종과 양귀비의 사랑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역사 속의 전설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피부는 희고 작은 키에 퉁퉁한 몸매를 가졌고, 또 그녀는 자신만의 체취로 현종을 사로잡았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양귀비의 전용 목욕탕인 연화탕에서 목욕을 할 때에 할 때마다 목욕물에 신선한 장미꽃잎을 가득 넣어놓고 목욕을 했었습니다. 이 목욕한 물이 시내로 흘러가면 장안이 양귀비 향기로 가득 찼고, 또 장안의 남자들은 정신을 차리지 못하곤 했었습니다. 이 장미 목욕은 피부색을 맑고 투명하게 해주고 윤기를 내주는 효과가 있어서 양귀비의 목욕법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고 있습니다. 클레오파트라도 장미 목욕을 즐겼다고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때는 칠백오십일 년 칠월 칠석날 현종과 양귀비가 화청지를 논일다가 양귀비가 하늘을 쳐다보고 말없이 눈물을 흘리고 있기에 현종이 물어보니 양귀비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도 나이가 드니 가을 부채처럼 버림받은 여자의 허무함이 오네요 라고 말을 하지요. 이 말을 들은 현종이 양귀비를 껴안으면서 하늘에서는 비익조가 되고 땅에서는 연리지가 되자꾸나 하면서 이들은 반짝이는 하늘의 별을 보면서 애틋한 사랑을 굳건히 맹세하게 됩니다. 이 뜻을 풀이해보면요, 비익조는 중국 전설에 나오는 새로 암수가 한 몸이고 머리는 둘이 되어서 난다고 해서 금슬이 좋은 부부를 상징하고, 연리지 또한 전설에 나오는 나무로 뿌리는 둘이지만 가지가 합쳐져서 하나가 된다고 하는 부부의 깊은 애정을 상징하는 것인데, 현종과 양귀비는 이 비익조와 연리지처럼 영원히 떨어지지 않기를 약속을 했던 것이지요. 현종과 양귀비의 애틋한 사랑. 당나라 때 시인 백거이는 현종과 양귀비의 사랑과 아쉬움을 주제로 한 시 정안가를 지었는데 그 일부를 보게 되면요. 춘한 사욕 화청지, 싸늘한 봄 화청지에서 목욕을 하니 온천 수골새 응지라 온천물이 부드럽게 기름진 살결 씻어내리네. 금옥 장성 교시야 황금방에 단장하고 밤마다 교태가 흐르는구나. 운상 의상화 상용, 구름을 보니 그대 옷인 듯, 꽃을 보니 그대 얼굴인 듯, 충풍 불암 환홍환홍이라. 봄바람은 난간을 쓸고 이슬 맺은 꽃은 농 익어가는구나. 이렇게 시들을 남겼습니다. 이렇게 양귀비는 후세 사람들에게까지 아름다움의 대명사이자 비극적인 또 낭만적인 주인공으로서 남아서 중국의 사 대 미녀 중에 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이어서 당나라는요, 현종에 이어서 숙종, 그 다음에 대종, 덕종으로 이어지면서 이백구십 년간 통치하다가 이십 대 경종 때에 주전충에 의해서 당나라가 패망하게 됩니다. 중국 역사에 고찰되는 미인의 이야기, 양귀비 얘기는요, 오늘 편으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스무 번째 이야기는요, 중국의 삼 대 악녀의 한 사람인 서태후 이야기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스무 번째 이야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건강 유의하십시오. 감사합니다.